토니스튜디오. 와, 대박사건, 대박사건.
<laughs> 야, 또 오랜만에 또 본방사수할 프로그램이 생겼습니다. 놀라운토요일 방금 전에 제가 보고 왔는데 다음 주면은 99회 특집을 한대요. 99회 때 놀라운 토요일을 빛냈던 게스트들 다 불러가지고 특집 방송을 하나 본데, 아, 거기에 태연이 나옵니다. 와, 아니 이런 거 좀 예고 좀 해줘란 말이야. 아니 왜 예고도 안 해주고 막 그런 걸 막 놀래키고 막 그래. 아주 재밌는 프로그램이에요. 아주. 아무튼 태연이 나옵니다. 아, 놀토를 막 본방사수를 잘 많이 하는 편이 아닌데 저번에 그 태연이 나왔을 때 그 써니랑 같이 나왔 그 편 있잖아요. 그것도 그렇고 이번도 그렇고 항상 본방사수를 하면은 예고편에 태연이 나오더라고. 아씨, 이게 그 팬지를 12년 하다 보면은 이 촉이라는 게 생겨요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오늘은 놀토를 봐야겠다 싶으면은 또 예고편이 딱 나오고. 아, 이게 좋아. 아무튼 또 다음 주가 기다려. 또 이렇게 다음 주에 예고가 나오면 또 이제 한 주를 기다리는 어떤 그런 원동력이 생겨요. 일주일 동안 이제 놀토 기다리면서 설레면서 기다릴 수가 있겠죠. 좋습니다. 이제 뭐 생일도 얼마 안 남았는데 또 생일 전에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컨텐츠 하나 나왔네요. 놀토를 가지고 영상을 찍을지 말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나온다는 점 알려드리려고 이제 정보 차원에서 찍어 올립니다. 영상 편집하던 게 있는데 편집하다가 놀토 잠깐 보다가 예고편 나와가지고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 카메라 켰거든요. 이거 빠르게 편집해가지고 올리고, 예, 여러분들 다음 주 토요일 본방사수 할 수 있도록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알 수 있게끔 정보 전달해드립니다. 다음 주 토요일이고요. 7시 40 맞나? 7시 40분 맞나? 토요일 오후 7시 40분 TVN에서 방송하니까요. 여러분들 본방사수 하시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그 브이라이브로 진행하는 매주 화목마다 진행하는 패셔니스타, 우리 제로도 같이 많이 봐주시고요. 여기까지 나도 편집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.